이게 무슨 나무라고 이게?
이 자작나무로 했거든요, 내한테.
예, 자작나무가 어딘데 세계적으로. 이건 자작나무가 아니고 합판 냄새예요. 자작 합판. 이게 원목이 아니잖아 지금 보시면.
아, 그래요.
원목이 아니잖아 지금. 근데 유튜브 인간들이 다들 자작나무 자작나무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도 이게 나무인 줄 알아. 합판이 합판, 합판.
예.
자작나무가 아니라 합판이라. 그렇게 알고 계셨어요?
그래, 예. 아니, 그래, 내한테 이야기를 하면서 이 차를 내가 맞춰왔으니까.
아, 다 사기꾼들이에요. 아까 글 보셨지만 우리는 5년 동안 AS 한 번도 안 났는데 차에 대한 거 전화 와가지고 불쾌하게 전화 받았다 따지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래, 이게 SP 하는 거, 이거 시거잭.
5년 동안 AS 한 번도 안 났는데 우리는.
또는 이게 전기가, 뭡니까,
한번 봐드릴게요. 안 된다고? 시그치.
아니요, 이거 휴대용 냉장고 있잖아요. IP 쿨리가.
이런 거 보면 참 답답합니다.
그걸 하나 꼽았는데, 꼽자마자 고마 그때부터 안 되는 거라.
그러면 요런 거 자작 합판입니다. 자작나무 아닙니다.
아, 아닙니까?
아니야.
그러면 내가 이거 사기당했는 거네. 돈을 내가요, 이거 배터리 1200A 이으면서 진짜 내가 정성 들이가 잘해달라 했거든요.
예, 자작나무 아니에요. 자작 합판. <laughs> 사기.
아, 미치겠네.